콜 옵션.
콜옵션. 네.
네, 이거 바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콜 옵션. 이거 굉장히 많이 나왔죠.
네.
이거 이 기사입니다. 읽어볼까요?
네. 입장 바꾼 흥국생명 오억 불 콜옵션 예정대로 행사.
음, 뭔가 어, 권한을 행사했다는 것 같고.
네.
두 번째,
자, 금융위원장.
아, 죄송합니다.
네.
금융위원장부터.
흥국생명의 대주주 증자와 콜옵션 행사 요구의 해결. 야, 이것도 뭐 빌런들이 많습니다.
어, 뭔가 위원장이 지시를 했네. 뭔가 쪼았네.
네, 짰죠.
어, 쪼았어.
네.
다시 한번.
자, 프레시안이죠.
음.
흥국생명 입장 바꿔 신종 자본증권 콜옵션 행사 결정. 이러니까 이게 사실은 <laughs> 이거를 해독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거 뭐 어떻게 알아, 이거를? 어. 이거를, 이거 이, 이해가 안 돼요, 이거는.
이게 이거 자체가, 용어 자체가. 네.
우리가 하나씩 좀 찢어서 봐야 됩니다.
네.
음.
일단은 이제 이거 레고랜드 사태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데, 이 흥국생명이 보험사인 건 다 아시죠?
음. 음.
예, 흥국생명이 보험사인데 이제 자금을 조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보험사야.
장사를 하려면.
그렇죠. 그치.
그래야지 이제 보험금도 지급하고 회사가 돌아갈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채권을 발행합니다.
채권은 이제 내가 돈을 빌리고 써주는 거지.
음.
차용증을.
차용증이에요.
자, 이거 내가 백만 원 빌렸으니까 이자 얼마씩 준다. 이거 갖고 있어.
네, 갖고 있으면 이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실제로 옛날에는 이제 요게 이제 그 하나씩 띄어가지고 그 이자를 받았어요.
이거 있으면 나중에 원금 돌려받을 수 있어. 음. 음. 쿠폰. 음.
그래서 이제 이자를 딱 쿠폰이라고 그래요.
그쵸.
예.
음.
그래서 이자, 쿠폰이 없는 건 이제 zero coupon bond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이 채권인데 가지고 있으면 달달이 뭐야?
그쵸, 그쵸. 음.
뭐 이자가 나오는 거야.
이자가 나오지. 음.
이자가 나오면서 야, 이거 만기 됐는데 다시 줄게 하면 뭐해?
그러면은 원금을 갚아야 주지.
원금 갚아야지, 이 사람아. 그치.
음.
여기에 나와 있는 원금을 갚는 겁니다.
음.
아, 근데 이렇게 해서 만기까지 가지고 있는 경우는 많지 않고 대부분 이 채권을 채권 시장에서 다시 넘겨요.
음. 음. 음.
그래서 일정 할인율로 할인을 받아서 현금을 그냥 목돈을 받고 청산하는 게 사실 일반적입니다.
음. 그치. 그쵸. 그게 일반 채권이고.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뭐가 있-, 그러니까 이게 채권은 만기가 있다고 얘기했는데
아니, 아니 우리가 어디 은행 가서 대출 받아도 당연히 만기가 있잖아요.
네. 만기가 있죠.
어, 그 만기 때 상환을 하든지, 그리고 또 빌리면 또 빌렸지. 만기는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만기가 없는 게 있습니다.
만기가 없으면 무슨 영구, 영구, 영구 없다.
네, 영구채라고 하는데 영구가 이제 그, 그 얘기 나올 줄 알았어.
이건, 이건 아니잖아.
예, 그죠. 우리가 아, 이게 참 딩딩 머그컵은 참 반영구적이야 라는 얘기하면 거의 계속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음. 영어로 이제 퍼머넌트.
음.
그쵸? 우리가 왜 파마 한다고 하잖아, 머리.
예.
파마가 이제 영구적으로 이제 머리를 고정시키는 걸 파마라고 하듯이.
음. 근데 이제 영구채는 perpetual bond라고 해서 이제 이 만기가 없이 계속 이자를 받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되겠어?
음. 음.
계속 이자 받고 원금을 갚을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야.
음. 어, 그럼 짜증나죠.
짜증 나는 거죠.
음.
이게 사실은 이제 부채냐 자본이냐 요 논쟁을 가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채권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갚긴 갚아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국룰이 있습니다. 국룰.
음. 음.
영구채가 돈이 급해서 영구채를 발행하더라도 오 년에는 갚는다.
음. 음.
국룰이야.
음.
이게 이제까지 시장의 국룰인데 딩딩대학의 영교시 라이브는 그래도 아홉 시는 넘겨서까지 한다.
그쵸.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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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룰이잖아. 이게 국룰이잖아. 그지?
그쵸.
근데 그 국룰을 요번에 흥국생명이 안 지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국룰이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만기가 됐을 때 이제 만기 때 안 갚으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대신에 만약에 연장을 하게 되면 이자가 대신 올라가죠.
음.
영구채는 만기를 연장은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연장하게 되면 이자가 올라가는데 보통은 이자를 올리진 않고 그 전에 다 갚아버리는 거죠.
네. 아니, 국룰이 갚는 거니까.
음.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안 갚았을 때는 말이 안 되네 하고 계단식으로 이자를 올려버립니다.
음. 음. 음.
이거.
야, 안 갚아? 그럼 이자 너 오 퍼센트 더 줘, 그럼.
어.
이런 식으로 약속이 돼 있어.
근데 거기까지 갈 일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이제 약속을 하고 넘어가는 건데, 요번에 흥국생명이 채권 시장을 이렇게 들여다봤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레고랜드 사태가 나와가지고 금리를 엄청 많이 줘야지 어, 이 자금을 좀 끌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음. 그쵸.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한 거죠.
음.
야, 이거 갚으려면 돈 다시 빌려야 되는데 새로 빌리는 게 더 돈이 많이 든다.
그쵸.
그럼 어떻게? 이게 국룰을 살짝 우리가 어겨볼까?
음.
이런 유혹이 이제 드는 거죠.
그쵸.
그래서 흥국생명이 아, 국룰을 어기게 됩니다.
음.
근데 이게 무슨 문제냐? 이 아까 사진 하나 볼까요?
음. 사진.
네. 이게 흥국생명이 이제 발행한 이제 외화, 아, 외화, 이제 외화로 신종 자본증권 가격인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음. 음.
콜옵션을 행사 안 한다고 했더니 어, 어떻게 됐어?
음. 가격이 떨어지고 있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콜옵션이 나오는 겁니다.
음.
자, 오 년을, 오 년이 지나면 다시 갚는 게 국룰인데, 그럼 채권은 어떻게 해야 돼?
음. 음.
다시 되사와야 되잖아요.
되사와야지. 음.
그 되사올 수 있는 권리를 일단 가져야 됩니다.
음.
정해진 가격에 다시 사올 수 있는 권리를 바로 콜옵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렇죠.
만약에 콜옵션이 없으면 어떻게 했어? 내가 영구채를 가지고 있어.
음.
근데 네가 되사야 돼.
음.
근데 내가 뭐라 해? 아, 요거 그냥은 내가 못 드리는데 더 가격을 주셔야 되는데 하면은 다시 못 사는 사태가 발생할, 발생했죠.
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예 약속을 하고 국룰대로 오 년에 다시 사가는데 그때는 요 가격에 사가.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너한테 옵션을 줄게.
음.
이거를 빚을 갚든지 오 년 뒤에, 그다음에 빚을 갚을 수 있는 선택권을 줄게.
네.
그래서 그걸 그 선택해 왔던 거죠, 그동안 계속.
음. 그동안 계속해서 콜옵션을 행사해왔던 겁니다.
음.
근데 지금 여기 이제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은 콜옵션을 행사 안 한다고 하니까 그 이 영구채 가격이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음. 지금 어느 구간인가요? 이 구간이죠?
이 맨 끝에, 예.
이, 이 구간. 거의 수직 하락했네요.
수직 하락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하면 이자 좀 아껴서 자금 조달을 하려다가 이 보험사의 생명이 뭡니까?
음. 음. 신뢰.
신뢰, 안정성이잖아요.
음. 음.
근데 외국 투자자들이 그런데 아니 얘가 국룰을 깨고 돈을 안 갚을 수도 있겠네?
음. 음.
어? 뭐지 이거?
음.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폭락합니다.
그렇죠.
예, 삼십 퍼센트가 빠졌고, 그러면 이 생각이 번지고 번지면 어떻게 해?
음.
아니 한국은 말이야, 어?
음.
회사채를 발행했는데 안 갚을 수도 있네?
음. 어.
야, 그러면 비슷한데 어딨어? 한화생명?
얘네도 위험하네?
한국 물 자체에 대한 회의가 들어오는.
그렇죠. 저, 얇게 보면은 이 생명보험업계, 넓게 보면은 한국 전체 회사채 시장으로 이 불안감이 번지기 시작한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금융위에서 뭐라 그래? 야, 누가 사고 쳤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야, 지금 너 때문에 임마 그 너보다 미친, 어, 신용등급이 미친 회사는 자금 조달 하나도 안 되게 생겼어 임마 하니까 어떻게 돼?
음. 음. 음.
흥국생명이 갚을게요 나간 거예요.
아, 갚을게요. 어, 어.
근데 어떻게 갚을래?
돈이 없잖아, 당장.
아까 대주주, 대주주 돈을 더 붓겠습니다.
음. 음.
우리 위에 있는 우리 부모님 회사한테 돈을 더 꾸서 갚겠습니다라고 해서 아까 대주주 증자 얘기가 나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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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주주가 한 천억 정도.
네.
나머지는 또 대출을 받아서 충당하겠다고 해서 또 빚을 갚겠다고 했는데, 근데 갚겠다고 한다고 해서 이게 갑자기 또 다시 원상복구되고 이런 것도 아니란 말이죠.
네, 네. 레고랜드 사태도 똑같습니다.
음.
어, 김진태 강원지사가 십이월 말까지 어, 어떻게든 다 갚겠다고 얘기했어요.
음.
예산 편성해가지고.
음.
하지만 지금 채권 시장이 어떻게 됐습니까?
망가졌어요.
한 번 무너진 신뢰는 다시 회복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전체적인 회사 채권 시장으로 번지고 있고, 게다가 이게 지금 외화 신종 자본증권이잖아요.
음. 음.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관측도도 나옵니다.
음.
콜옵션을 행사해서 다시 사가야 되잖아.
그쵸.
그러면 외화 투자자들한테 줘야 되잖아.
음.
그럼 어떻게 돼? 달러를 바꿔가야 되잖아.
달러를 바꿔가야지. 음.
그럼 가뜩이나 환율 겨우 잡았는데 금융당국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음. 지금 오억 달러를 누가 또 땡겨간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금융시장에 또 환율 또 치솟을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가만히 그냥 방치했다. 이런 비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의혹을 보내는 거죠.
네, 왜냐하면 분명히 미리 알았을 거야.
음.
콜옵션 행사 안 한다는 거 분명히 금융당국이 알았을 겁니다.
음.
모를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생명보험 회사가 금융위나 금융감독원에 이런 걸 얘기 안 하고 자기들이 한다?
임의로는 안 하는.
아, 할 수 없는 얘기죠.
그럼 바꿔 말하면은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흥국생명의 번복이면서도 나아가 이제 금융 당국의 어떻게 보면은 좀 뒤늦은 대처로고도 볼 수 있는 대목.
음. 위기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아까 뱅크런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사람 심리와 연관이 돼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지하철에서도 보면은 아침에 이렇게 지하철에서 내려 걷잖아.
음. 음. 음.
옆에 사람들이 갑자기 걸음이 빨라져.
음.
그럼 나 어떻게 해? 나도, 나도 종종 걸음 치잖아.
빨라지, 빨라지지. 어, 뭐 있나? 뭐 이러면서.
근데 옆에 사람 뛰어. 그럼 어떻게 해?
어. 저 막 달리죠, 막.
나도 뛰어야 돼.
가방 던지지 마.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제 심리나 공포가 어, 금융시장으로 전이가 됐을 경우에 시스템 자체가 망가질 수 있다는 게 금융위기론에서도 나오는 겁니다.
음. 음. 벨라님이 내 유일한 실비보험 흥국인데 심장 덜컹하셨는데 이게 뭐 보험사 자체가 넘어가고 이런 상황과는 좀 무관하죠.
어, 통상적인 이제 자금 조달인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채권 시장에 영향을 미친 거고, 흥국생명 자체는 어, 일단 대주주 증자나 이런 것도 이루어지면은 뭐 이게 뭐 부도가 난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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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그렇게 놔두진 않을 거고, 다만 이제 어, 전체적인 채권 회사채 시장의 어떤 불안으로 번지게 되면 한국 경제가 어, 많은 기업들의 신용 리스크가 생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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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실 레고랜드 사태로 강원도가 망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만 강원도 발 신뢰 어떤 하락, 그 신뢰 회복의 어려움 이런 게 문제인 거고, 흥국생명도 지금 비슷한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흥국생명이 콜옵션 행사 안 한 게 흥국생명이 문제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 밑에 어떻게 보면 흥국생명보다 채권 신용도가 낮은 회사들이 자금 조달이 전혀 안 돼.
음, 음.
회사채가 안 팔리니까.
그, 그렇죠.
그러면 굉장히 자금 어려움에 빠지면 어, 부도가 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
아, 이천구 년에 우리은행이 한 번 콜옵션을 행사 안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때 대외 신인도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자체는 굉장히 외신에서도 굉장히 비중 있게 다뤄요.
음, 그렇죠.
블룸버그나 이런 데서도 한국이, 한국의 주요 보험사 중 하나가 어떻게 보면 콜옵션 행사를 안 함으로써 회사채 시장에 전체적인 충격이 준다라는 소식은 굉장히 큰 소식입니다.
음, 음, 음. 사실은 딩딩대학도 좀 영향을 받는 겁니다. 이게 직간접적으로 전체적으로 지금 자금 조달 시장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지금 오늘 나온 기사들도 보면은 지금 건설 현장 이런 데 또 자금 수급이 어렵다는 게 계속 나오거든요.
네. 네. 네.
이러다가 이제 또 어느 건설 현장 같은 데가 또 흔히 우리 자빠진다고 하죠.
네.
부도 나거나 이러면 또 그게 또 후유증이 남고, 하여튼 이런 것들이 다 경제가 연결돼 있다 보니까 하여튼 또 이런 오늘 코인 시장도 그렇고 좀 다 무거운 소식이 주로 많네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의 이제 빌런, 빌런 사냥 콜옵션, 이제 일정 가격으로 되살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상품이죠.
음. 음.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금융 상품입니다.
음. 이거를 이번에 흥국생명 사태에 대입해서 해석해보면, 콜옵션은 내가 빚을 갚을 수 있는 권리, 어, 이자를 더 올-, 이자가 더 올라가기 전에 오 년 만에 딱 빚을 갚을 수 있는 권리, 채권을 되사오는 권리이기 때문에.
네. 네.
근데 그 갚을 수 있는 권리를 행사 안 하고 원금 당장 안 갚고 더 시간 끌겠다고 해버리면서 지금 신뢰가 깨진 그런 상황.
음. 네. 게다가 이제 반대 경우로 이제 정해진 가격으로 팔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음, 음,
그건 풋옵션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콜옵션과 풋옵션을 알아두시면은 예, 경제기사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음. 그런 옵션을 주로 이제 우리가 파생 상품이라고 또 부르죠.
네. 어, 저희가 이제 뭐 안심전환 대출이라든지 정책 관련한 어떤 대출 같은 것도 사실은 그냥 땅 파서 나오는 게 아니고 결국은 채권을 발행해서 거기서 자금 조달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어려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연쇄적으로 시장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고, 지금 이게 흥국생명만 있는 게 아니죠. 보면은 이제 다른 기업들도 이렇게 발행한 영구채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 이제 만기들이 수-, 돌아오지 않겠어요, 이제?
네. 음. 음.
이제 이거 보면은 이제 보험사 같은 경우만 해도 당장 이제 이번 달 말부터 쭉 돌아온단 말이에요, 내년까지.
음.
그럼 이런 데들이 만약에 또 갚아야 되겠죠, 무조건 이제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또 부담을 주는 거고.
하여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이제이 띄고 제이님이 빌런 사냥 다시 보기로 한번 더 봐야겠어 하셨는데 조금 어려우셨던 것 같기도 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빌런이 콜옵션 하나라기보다는 영구채, 어, 영구채도 있고 뭐 자본과 부채 이런 얘기도 나왔기 때문에 사실 근데 이걸 이제 간략하게 이제 설명하면 어, 기업이 돈을 제때 안 갚는 신호가 나오면서 어, 금융시장이 충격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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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원래는 <clears throat> 흥국생명이 돈을 빌렸어.
음.
근데 오 년 지나서 안 갚으면 이자가 껑충 뛰어.
음.
그래서 보통은 오 년 만에 다 갚을 줄 알고 있었어. 근데 흥국생명이 오 년 지났는데 안 갚고 이자 뛴 걸 수용한 거야.
음.
그래서 시장에서 야, 쟤들 뭐야? 왜 저렇게 뭐 어디 아픈가?
진짜 안 좋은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가는 어.
어, 화장실 가서 안 나와.
음.
오 분 만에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어제 장염 걸렸나?
음. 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그런 상황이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